그리고 반갑습니다. 몬스터 스킬 밸런스 변경상. 뭐 다들 예상하셨듯이 결국 그 친구들이 너프를 결국 먹었어요. 자, 호루스랑 오칼트 지금 너프를 딱 먹었긴 했어. 지금 이 친구. 자, 일단 지금 하고 싶은 말. 일단 우리 빛오컬 덕분에 이제 우리 공통 오컬트 나머지 삼속 오컬트들이 지금 <laughs> 자, 일단 평타 이렇게 너프를 먹었어요, 일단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제 그 자기 한 턴에서 1턴 한 턴에 이제 최대 두 번까지만 이제 수면으로 이제 턴 획득이 된다는데, 솔직히 말해서 스킬을 쓰고, 이 수면으로 턴을 먹어. 두 턴을 먹었다? 그럼 이제 또 스킬 쿨이 돌아요. 그럼 이스 같은 경우에는 스킬 쿨이 돈단 말이야. 그리고, 턴을 먹었는데 폭주가 또 터진다. 그러면 초기화가 돼가지고 또 평타로 또 2턴을 또 먹을 수 있는데, 사실상 이거는 너프 같지가 않은 너프. 사실상 그냥 눈 가리고 아웅식 너프긴 해, 솔직히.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, 이거는. 솔직히 없는 것 같고. 삼스. 이제 비토컬트가 좀 너프가 좀 많이 먹긴 했어요. 자, 일단 아군의 공격 속도 2턴에서 1턴으로 변경. 근데 2턴에서 1턴으로 변경돼도 일단 무조건 이제 상대방 2턴을 한 번 더 갖고 간다라는 뜻이지. 예전에는 이제 그냥 계속 들고 간다, 두 턴 동안 더 들고 간다고 쳤는데, 아무리 생각해도, 확실히 근데 강화효과 제거 확률 자체 이게 너프 당한 게 조금 크긴 한 것 같아. 그래도 너프 당해도 <clears throat> 예전에는 50% 확률로 3번, 근데 이거 플러스 10%가 더 돼가지고 60% 확률로 3번이었잖아. 이게 그 스작을 하면. 그럼 이제 거의 확정 해제였단 말이지. 근데 이 너프를 당해서 45%, 일단 뭐 물류보다 5% 확률이 스작이 조금 높긴 한데, 솔직히 말해서 너프 돼도 충분히 사기몹이고 잘 쓸 것 같습니다. 이 너무 솔직히 말해서 와봐야 아는 그 공식 패치가 이제 본섭에 와봐야 알긴 하는데, 확실히 그냥 좀 너프가 되긴 했는데 이거 아직도 사기다. 사기급에 속할 것 같아, 내가 볼 때. 그렇게 솔직히 너프가 좀 세긴 한데, 아니 근데 확실히 근데 아직은 확실히 셀 겁니다. 아직 이게 너프가 와도 충분히 이제 승률 잘 나오고, 픽률도 엄청 높고 할 것 같아요. 일단 일단은 뭐 승률이 조금 줄기는 하겠는데 아마도 빛배틀처럼 빛배틀도 원래 개사기였다가 너프 먹였는데도 개사기여서 가지고 너프 또 먹이고 개사기여서 너프 또 먹이고 개사기여서 너프 또 먹여서 지금 오니까 조금 살짝 좀 약해졌는데 아마도 이 호루스랑 오컬트 얘들은 지금 너프를 먹어도 충분히 좋은 몹이어가지고 아마 아무리 생각해도 다음 시즌에도 그 지표가 좋으면 너프를 또 당할 가능성이 살짝 있다. 왜냐하면 그 정도로 엄청 좋으니까. 그리고 빛호루스는 이제 원래 이제 기본 게이지량이 10%예요. 기본 게이지량이 일단 지워. 자, 일단 기본 빛호루스의 기본 게이지량은 이제 10%. 여기서 이제 버프를 두 개 거니까 이제 원래 해가지고 플러스 20% 해가지고 30%의 계증을 원래 먹었었는데, 지금 이 패치가 되면 이제 10%에서 5%, 5% 해가지고 플러스 10%, 20%. 원래 기본 계증 20%인데, 아군이 전부 다 면역이 그 의지가 있으면 15%, 15% 계증 플러스 해가지고 25% 계증. 뭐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다음 턴, 첫 턴에서는 25% 계증 먹어서 그렇게 너프가 세지는 않지만 이제 25%의 첫 턴 다음부터는 20%의 계증. 그래도 솔직히 진짜 좋다. 계증 그 선수급량은 이제 그 빛호루스도 같기 때문에 그래도 좋다. 이거 그래도 패치가 돼도 엄청 좋을 것 같다. 물론 와봐야 알겠지만 내가 볼 때 패치가 돼도 상당히 좋고요. 일단 약화 효과당 체력 회복량, 이건 뭐 반토막이 나버리긴 했는데 그래도 5%만 해도 아유, 이건 좀 너프가 좀 많이 먹긴 했어. 근데 이거 솔직히 너무 사기였거든. 이 뭐, 씨, 그, 콰백으로 벗겼는데, 반각에 그 하드 해도 20%씩 회복해버리고, 블라클 이런 거 카운터를 해도, 아씨, 그냥 오지게 그 벗긴 만큼 회복 다 해버렸는데, 솔직히 말해서, 5%. 뭐 납득이 되는 너프긴 한데 솔직히 내가 없으니까 이런 말 하는 거고, 보유자들은 조금 피눈물이 나겠지만, 충분히 아직 쓸만한 몹이다. 완전 사형급으로 너프를 먹지 않았어. 내가 볼 때는 그 암슬급으로 박살난 너프가 아니다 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. 일단 와봐야 알아요. 근데 무조건 이 패치가 이제 호들갑 떨기에는 이제 와봐야 알아. 무조건 와봐야 알아. 근데 살짝 그렇게 많이 너프는 안 당했다. 뭐 자, 물배틀은 이제 회복 불가 추가됐네요. 암사마귀랑 이런 거 쓰기 여전히 좋은 것 같고, 아무래도 해불이 한 턴 추가됐으면 디버프가 한 개 더 추가돼가지고, 디버프가 한 개 더 추가돼가지고 데미지로는 이제 조금 더 상승, 딜적인 거는 조금 더 상승이긴 해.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. 그리고 해불이라는 디버프는 정말 좋은 디버프이기 때문에 물배틀이 살짝 살아나긴 했다. 아마도 물배틀, 지금 배틀이 지금 다 상향됐는데 아마 이게 그게 아닐까 싶은데, 배틀 형변이 지금 실레나 그걸로 불려가지고 아마 <laughs> 상향을 해주지 않았나. 그래, 이 가드 크러쉬 이것도 지금 원래 50% 이하면 이제 방무됨이었는데 60%로 해가지고 조건이 완화돼가지고 일단 상향. 그리고 아마누비스 얘는 지금 뭔가 다 상향이 됐는데 뭔가 업그레이드 같냐, 뭔가. 이 피해량 50%만큼 자신의 체력 회복으로 변경. 아, 이거 살짝 아쉽네요. 이게 좀 아쉬워. 은근히 이 회복이 반각에 이스를 쓰면 이제 상당히 회복이 많이 된다는 소리도 있었고, 근데 이스에 반각이 생겼다. 이거 솔직히 쿨타임 2턴짜리 스킬인데 2턴간 반각. 아니 뭐 쓰려면 쓸 것 같은데 그냥. 근데 이거 암아누비스가 일단 업그레이드긴 한데 조금 더 좋아진 건가? 아무튼 좀 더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, 암아누비스 나 주면 쓸 듯. 자, 나칼. 이 녀석은 지금 솔직히 말해서 나칼. 와, 씨. 솔직히 말해서 이 지속, 얘가 스킬에 이제 지속 피해가 달리는데 지속 피해를 엄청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, 솔직히 말해서 해제도 없고, 평타에 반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, 지속 피해 입을 때마다 게이지가 10%씩 증가로 변경. 아니 얘가 턴을 많이 먹는다 해서 그렇게 좋은 게 아닌 것 같은데, 나 솔직히 말해서 얘는 솔직히 상향된 것 같지도 않다. 자, 그 다음에는 불 인드라. 인드라들은 지금 뭔가 상향이 많이 됐어요. 이제 언럭키 불드루이드처럼 됐는데 얘 반각이 없어. 이 불인드라에 반각이 없고, 낙인이 있었나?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씨, 아무튼 불인드라는 사양이 돼도 왠지 잘 안 쓸 것 같고요. 풍인드라 이 녀석이 이제 물, 나 처음 나왔을 때, 차세대, 물, 그 이름 뭐야, 그, 물서퍼처럼, 그 속도 비례 데미지가 뭐 해가지고, 뭐 팬다고 해가지고 했는데, 이제 일단 강화 효과 제가 일단 생기긴 했어. 속비댐.
원래 뭐 30%씩 증가하는데 한 번에 이제 공속 100%, 뭐 기본 속도 100을 또 준다는 거겠지. 이제 또 내신 상태 계속 유지, 15%. 아, 이게 속비의 데미지가 솔직히 말해서 별로 안 셌단 말이야, 얘가. 일단 패치돼서 와서 속비의 데미지가 좀 세다면 좀 선턴잡이 해제로로 뭔가 또 그게 되지 않을까? 아, 근데 잘 모르겠다, 이것도. 솔직히 와봐야 알 것 같은데. 살짝 딜이랑 이런 게 가늠이 안 돼. 해제가 생기긴 했지만, 나 모르겠네, 진짜 이거. <laughs> 자, 불 인형술사는 일단 뭐 삼스에 이제 공속 감속까지 생겼어. 이거 해제, 속각, 해제 속각, 뭐 강화 효과, 아, 약화 효과, 해제 불가까지. 근데 속리도가 없죠. 속리도 없어. 딱히 이제 뭔가 삼스로 이제 박살을 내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여전히 화백자리를 차지하지는 못할 것 같고. 자, 풍 인형술사는 이제 매턴 시작 시 공격 게이지, 원래 이거 뭐 침묵이랑 뭐 게이지 감소가 있었죠. 근데 여전히 안 쓸 것 같다. 이거 왜 안 쓰냐? 여전히 이제 서머너즈워 요즘 메타가 게이지 감소, 게이지 감소, 게이지 감소 메타와 뭐 기절 메타 이런 건데, 아, 기절이면 뭐 그렇다 치는데 게이지 감소가 주 메타란 말이야, 내가 볼 때. 게이지 감소면 이게 결국은 뭐 얘가 턴을 먹어야 뭐 저런 게 오는 건데, 턴을 먹을 리가 없을 것 같고, 일단 물헬레이디는 이제 뭐 체력 파괴해서 이제 뭐 약화효과 하나당 게이지 30%씩 감소를 하는데, 일단 삼스가 뭐 반각에 뭐 약화효과 해제 불가 걸고, 뭐 그 게이지에 또 30%, 그럼 두 개 60% 감소. 약간 쓸 수 있을 것 같아, 이거는. 물헬레이디는 이제 또 살짝 쓸 수 있게 바뀐 것 같기도 합니다. 뭐 또 이스에 GP도 있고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, 와봐야 알 것 같다, 이것도. 물웨폰 능선응대. 원래 이게 세력 상황에 따른 방어 무시 비율 증가. 원래 3명이 땅땅땅 있으면 이제 한 마리 패면은 이제 팰 때마다 이제 뭐 어느 정도 이상 되면 뭐 이 정도쯤 되면 이제 방무댐으로 바바박 들어가는데, 이제 뭐 한 이 정도만 돼도 방무댐으로 들어가게 바뀐다 뭐 이런 것 같은데, 사실상 뭐 잘 안 씁니다. 쓰자 할 생각도 별로 없고. 자, 근데 이제 또 삼속 지금 수혜복 지금 풍묘가 지금 상당히 이제 피해량 감소 25%면 엄청 크거든, 생각보다.
이게 지금 상당히 지금 상향이 많이 된 그런 캐릭인 것 같은데, 아마 빛호루스 이 친구들이랑 또 <laughs> 겁나 나오지 않을까. 또 이제 이 친구가 뭐 물서퍼 이런 거 카운터로 또 나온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이렇게 이 데미지 감소를 주면 암흑묘가 붕 떠버린다. <laughs> 암흑묘는 뭔가 이제 공비레 몹이어가지고 또 탱탱한 공비레 몹이어서 이 탱탱하려면 이제 또 그 상대방보다 공격이 높아야 되는데 이제 뭐 아씨 모르겠다 씨 솔직히 뭐 암흑묘 나 가지고 있지도 않아서 뭐 상대방 박탈감은 느끼지 않아. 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살짝 아니 씨 이러면 풍묘랑 암흑묘랑 다른 게 뭐예요? 풍묘는 방어 비례고 암흑묘는 공비례여서 뭔가 암흑묘 더 손해보는 것 같은데 한 것 같긴 한데, 아니 솔직히 말해서 풍묘 상 망했어 솔직히. 그리고 RS의 경로 기세네를 습기. 얘는 그 5성 그 3스에 이제 게이지 감소가 있는 그 스킬 말한 것 같은데, RS의 경로. 아, 이 3스 맞냐 이거? 아무튼 공속 증가. 아, 약간 뭐 불피해 같은 느낌인가? <laughs> 약간 불피해 같은 느낌인가? 뭐 사양해줬으면 좋겠죠. 약화 효과 있는 자에게 피해량 증가 50% 증가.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이 증가로 바뀌었는데, Rain of Storm 불해왕. 아, 뭐 쓰려면 또 많이 쓰겠다. 솔직히 이거 삼스 예전에 뭐 요사 시절에 이제 불해왕 진짜 개신이었거든. 근데 이제 그 추뎀 아티팩트 메타 되고 나서 그 추뎀 그게 효율이 너무 사기니까 삼스 그 타격량이 감소됐는데, 그걸 차라리 돌려주는 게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? <laughs> 그러면 또 쓸 사람 쓸 것 같은데, 뭐 이것도 쓸 사람은 쓰겠지만 나 잘 모르겠네 이건. 물 그림자 술사는 이제 그림자 보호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 행동 불능이 명령이다. 이 안 그래도 이거 잡을 때 아다리 잘 맞으면 잡기 정말 힘들었는데, 무기절 같은 거 이런 것도 잘 안 걸린다라. 이거 그 상당히 이제 좀 써봄직한 몹이 된 것 같아요. 이거 물 그림자도. 뭐 풍 그림자 술사는 이제 약화효과 한 개에서 두 개로 변경. 뭐 나쁘진 않네. 근데 여전히 잘 안 쓸 것 같아. 일단 속리더가 없는 해제러를 잘 쓰는 경우는 별로 없으니까, 이 삼성몹 중에서 약간 삼스 해제하면서 파괴력이 정말 좋은 것들, 속리더 없는데도 잘 쓰는 뭐 해제러 그런 거는 뭐 빛오컬트, 물화백, 암라클 뭐 이런 거, 뭐 또 풍화백 이런 고밸류 몹들인데, 아니 풍 그림자 술사 이 삼스는 그렇게 고밸류까지는 아닌 것 같다. 이게 좀 뭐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고, 자, 에스프레소 마트 쿠키 이 친구들 공격 게이지 감소 20에서 25%. 이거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. 안 쓸 것 같습니다. 전혀 안 쓰고요. 빙결 상태인 적 공격 시 200%.
증가로 변경? 이거 물드랑 쓰면 아레나 공댕이 뭐 괜찮아? 점령이란? 아니 뭐 여전히 또 안 쓸 것 같아. 사성몹은 사실상 이제 거의 뭐 읽을 필요가 없는 수준. 자, 이 친구도 이제 뭐 체력을 20% 회복, 매턴 회복 20%, 30%씩, 어이, 뭐, 공격을 받지 않으면, 아, 이것도, 이거, 약간, 점령전 공덱으로 살짝 괜찮을 것 같은데, 이 불 속에 어그로가 안 끌리게 하면서 이제 데미지를, 150%까지 딱 쌓은 다음에, 뭐, 폐기, 뭐, 이런 느낌? 이거 사실상 안 읽어도 될 것 같습니다. 보자. 데들리 웨이브, 풍 데스나이트. 데스나이트도 이제 사양이 한, 좀 옛날 패치부터 뭔가 사양이 계속 붙고 있긴 한데, 자, 이 데스나이트 이스, 이거 솔직히 말해서 옵션이 거의 없는 수준인데, 자신 체력의 10%만큼, 애초에 채비된 몬스터니까, 이스의 채비됨, 아, 이스 체력이 높게 주니까 좀 자신 체력 10%만큼이면, 2명? 완전 점령전 느낌인데? 3명까지 회복된다는 거 보니까. 일단 뭐, 불 데스나이트도 이제 뭐, 체력 파괴로 변경. 오케이. 30% 흡수 이것도 좋긴 한데, 점령전에서 조금 한 방에 못 죽였다면 이제, 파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, 솔직히 나 지금 그 공격 게이지 흡수 30%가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 착각인가? 이것도 내가 잘 안 써봐서 그런 거겠지. 자, 그러면 이제 비 데스나이트. 비 데스나이트는 뭔가 스킬이 보니까 언럭키 암하프 같아요. 암하프. 암하프의 느낌이 살짝 나버려. 이 게이지, 이 불하프랑 암하프를 섞어 놓은 듯한 그런 느낌. 이 내 체력이, 우리 팀 체력이 막 이 정도 남아있다 치면은 이제, 상대방 체력이 이제 막, 이 정도의 반값 감소까지 <laughs> 상태 있고 상대방 풀피인데 이거 그냥 이렇게 바꿔버린다는 거잖아, 상대방한테 반값 감소까지. 이거 뭔가 또 게이지 20% 상승. 아니 이거 완전 암하프, 언럭키 암하프 느낌인데? 이것도 쓰려면 쓸 것 같은데, 아, 하필 이걸 영전을 내가 안 돌아가지고 없어요. 아, 하필 이게 없냐. 그리고 빛 스나이퍼는 그 이름 뭐야? 음? 얘로부터 그 일본 날비, 그 물사마귀랑 이제 불, 그 머시기, 그 있잖아, 불 머시기. 에이, 불 브라우니, 불 브라우니 같은 걸 하는 거 해가지고 뭐 전통적인 카운터 픽이었는데, 아니 강화 효과 걸릴 때마다 1턴간 공격 증가? 와우, 이거 진짜 먹고 싶은데 갑자기? 뭐 가끔씩 나오거든 그런 몹들이. 그 일본식 나비들이 좀 나온단 말이야. 그 또 한 빛데몬 덱 이런 것도 좀 나오고, 어? 솔직히 말해서 상당히 좋은 카운터 몹이 돼버렸다. 불 호루스는 약화 효과 해제 불가해서 강화 효과 하나로 변경. 나 모르겠네. 이 몹을 쓴 적도 없고 쓰려고 한 적도 없어갖고 진짜 모르겠다. 캐논걸음 솔직히 말해서 이 카일로스 던전에서 쿨타임 있는 스킬. 모든 스킬이 이제 쿨타임 있는 스킬을 자주 쓰도록 AI 개선. 이렇게 되면 던전 잘 돌겠죠? 더 잘 돌지 모르겠지만 잘 돌 거예요 아마. <laughs> 근데 캐논걸 삼스를 그냥 안 쓰는 이유가 그냥 이스가 타격이 많아가지고 안 쓰지 않나? 아무 이 생각에 또 이걸 삼스를 잘 쓰게 해준다 해도 딱히 뭐 안 쓸 것 같은데, 그냥 각성 안 할 것 같은데. 이 지금 그 죽던 몹 그거 아니야? 물레 입으로는 이제 효과 저항 25%에서 효과 저항 25% 증가로 변경. 뭐 확실히 좋죠. 이거 뭐 해제도 있었던 것 같고, 뭐 반각도 있고, 뭔가 많이 달려있던 스킬로 기억하고, 물 하프술사는 아이, 물 하프 안 쓸 것 같다, 이거 솔직히. 빛 데스나이트는 이제 뭐 공격형이었는데, 뭐 효과 저항 25% 변경. 뭐 약간 좀 언럭키 아마프로 쓰라는 건가 그냥? <laughs> 물 하늘 무인은 이제 이 각성 효과가 이 쓰레기였는데 칼라부치 스킬 강화로 변경. 스킬 강화 효과 칼라부치 이스가 그 해제하면서 이제 계승하는 그 빈무 이스랑 같은 스킬이잖아요. 근데 이게 그 이름 뭐야, 그 점령전 속리더 28% 리더인가? 그걸로 하는데 이것도 점령전 방대에서 또 보이지 않을까? 은근? 점령전 방대에서 은근 보일 수도 있어 이러면. 뭔가 좀 덕지덕지 상향이 된다. 오류가 발생했다는데 뭐 고쳐졌다네요. 아무튼 벨페 세 줄 요약. 호루스, 빛호루스, 빛오컬 너프, 빛오컬 너프, 그리고 좀 상향된 몹, 좀 눈에 띄게 상향된 몹, 풍운묘무사 상향. 뭐 이게 벨페 세 줄 요약이지 않을까. 사실 빛 호루스 오컬이 너프돼도 여전히 강한 몬스터로 남아있을 것 같긴 합니다. 물론 패치돼 봐야 알 것 같긴 하지만 그렇게 너프가 제가 볼 때 많이 진짜 완전 박살을 내버린 수준의 너프가 아니라는 것 같아요 지금.
여전히 이제 그 캐릭터들이 사기적인 이유인 그런 걸 너프를 한 게 아니어서 일단 뭐 빛호루스 이거 선픽 뭐 여전히 뽑을 것 같고, 빛오컬트 여전히 뭐 풍서퍼랑 뭐 이런 걸 해서 뽑으면 여전히 힘들 것 같고, 이제 뭐 근데 하나만 해제를 바래서는 조금 물류처럼 물류가 해제를 잘하는 것도 아니잖아. <laughs> 조금 기도를 좀 해야 되는 그게 있는데 아무튼 여전히 좋은 몹이긴 할 것 같아. 일단 오늘 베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